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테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마스터 레벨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마스터 레벨의 시즌은 구월 이십일까지입니다. 앞으로 삼 주 정도 남았어요. 그리고 마스터 레벨의 설명을 보면은 매 시즌 기간 종료 시 마스터 레벨은 초기화가 됩니다. 티어별 전리품의 구성은 시즌 초기화 시 변경될 수 있으나 추후 동일한 전리품이 재등장할 수 있습니다. 라고 써있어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이번 시즌은 다음 시즌하고 전리품이 똑같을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 그래야지 유저들이 박탈감을 안 느끼기 때문에 아마 똑같은 전리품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거를 굳이 찍을 필요가 없지 않냐? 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기에는 여기 보상이 너무 커요. 이 한 티어 올릴 때마다 뽑기를 최소 이십 번은 해요. 최대 삼십 번도 될 거야. 십 레벨 올리면서 주화가 이십 뽑기 치는 나와요. 그냥 우리가 이십 뽑기라고 칠게. 삼십 뽑기도 나오겠지만 그냥 이십 뽑기라고 칠게. 내가 오 티어에서 육, 칠, 팔, 구, 십 티어를 하면은 백 뽑을 해요. 삼천 루비를 받아요. 십일에서 백인 들겠죠. 이천 루비를 또 받아요. 뽑기권 오십 개를 받아요. 그러니까 루비로 쳤을 때 굉장히 많은 이득을 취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 티어를 마감한 사람하고 십 티어를 마감한 사람하고 공격력이 천 차이가 나요. 요거만 천이야. 한마디로 오성 무기를 한쪽에 더 끼고 있는 거야. 나는 무기를 네 개 끼고 있는데 넌 세 개 끼고 있네? 버그인가? 이거 가능하다는 소리예요. 엄청나게 높은 수치죠. 제가 생각한 거는 메인 퀘스트가 추가가 돼서 레벨업을 빨리 하거나 뭐 인연 상호작용 퀘스트 같은 거 이번에 추가한다 했잖아. 그런 걸로 경치를 좀 줘서 레벨을 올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일단 메인 시나리오는 연내에 나온다 했으니까 구월 이십일 전에는 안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어요. 만약에 나올 거면 다음 달에 나옵니다 이랬겠죠. 굳이 연내라는 표현을 안 했을 거란 말이야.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마스터 레벨을 못 올려서 스트레스 받을 거를 대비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 중에서 최대한 레벨업을 빨리 할 수 있는 걸 알려드릴 거예요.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진짜 극한의 효율충으로 설명할 거야. 일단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거, 일정 스펙이 되면은 여러분들이 노가다를 할 때 한 방이 나요. 한 방이 나기 때문에 굳이 노가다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없는 순간이 금방 옵니다. 육성 무기가 두 개 나오고 속성을 노가다 캐릭에 맞춰놓고 치명 삼십 제든 사십 제든 목걸이가 있고 오성 무기를 각성을 했다면 한 방이 나. 너무 먼 길 같죠? 이거를 하는 순간부터 레벨업 속도가 굉장히 빨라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목표는 이 세팅을 일단 최대한 빨리 만드는 거야. 한 방이 나는 시점을 최대한 당겨야 돼. 우리 무과금들 이거 살지 말지 고민하는 분들 있잖아요. 소과금들도 고민할 것 같아. 절대 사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강함은 각성을 해야지 강해지잖아. 근데 대부분 다 피브이피에서 강해져요. 내가 테오 육각이 됐지만 에이스로 사냥하잖아.
테오로 변신했을 때만 강한데 그게 무슨 상관이야. 나는 에이스 일각이라 과금을 했어도 에이스 일각치밖에 과금을 안 한 거랑 다를 게 없어요. 그래서 무과금도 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근데 뽑기가 에이스 나와라 얍! 한다고 에이스가 나오는 게 아니잖아. 뭐가 나올지 모르다 보니까 우리는 지금 당장 확정적으로 올릴 수 있는 걸 선택하는 게 좀 더 좋아 보여요. 이 보상이 바뀌진 않잖아. 얘네는 확정 보상이야. 저 뽑기는 랜덤 보상이야. 그럼 이 루비를 레벨업에 써야 맞지 않을까? 하루 백 루비 어차피 일일 보상으로 주잖아. 일일 활동으로 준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계속 돌리세요. 이게 전설룬 다섯 개야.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루비를 써도 비록 테오는 못 얻겠지만 일반 뽑기권은 많이 얻을 수 있잖아. 일반 뽑기권으로 다른 캐릭터가 강해질 수 있단 말이야. 우리가 여기 너무 목을 맬 필요는 없다라는 소리예요. 대표적으로 우리 스페셜 상점 한번 볼게. 내가 여기에서 할 말이 많아. 우리가 이 세 개는 무조건 사야 돼. 이 멸악의 흑도 과연 살 필요가 있을까? 얘의 가치는요, 무기조각 오십 개랑요, 환원코인 천 개예요. 그거를 만 개로 사는 겁니다. 멸악의 흑도, 결투장, 생도결투 때 좋아요, 좋아. 그게 다예요. 이거 일반 사냥할 때 안 써요. 그러면 생도결투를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면 무조건 사면 안 되겠죠. 시즌 끝나면 어차피 제작이 되는데 나는 얘도 사지 말라고 하고 싶어. 진짜 자기가 마스터 레벨 백에 가까워지고 싶다. 이거 사지 마세요. 이거 내 캐릭 오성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얼마나 중요해요 라고 생각할 텐데 얘는 시간이 지나면 얻어요. 마스터 레벨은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한 번 놓친 보상은 돌아오지 않아요. 게임을 많이 하면 오성이고 육성이고 계속 갈 수 있어. 지금 저도 육성이 한 개예요. 근데 이 육성 피브이피에서 의미 있지 피브이이에서 의미 없잖아. 지금 그렇게 안 급하잖아. 뭐 노가다 캐릭을 육성을 빨리 만들고 싶어서 그런 거면 모르겠는데 지금 당장은 우리가 환원 코인이 좀 많이 필요해. 이 만 개면요, 얘를 샀었을 때 삼천 코인이에요. 얘를 네 개 살치를 영웅 무기조각으로 바꾸면은 칠천이백 환원 코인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전설 룬스톤이 매우 급해. 빨리 올리려면 매일매일 사줘야 돼요. 지금 당장이라도 사줘야지 여러분들이 최대한 백에 근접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전설룬 던전 한 판에 영 점 오 퍼센트가 올라요. 그러니까 경험치 일만에 영 점 오 퍼센트야. 이만에 일 퍼센트니까 이백만에 일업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내 필경이 이백만이라고 보면 돼. 필드 사냥이 이번 업데이트로 경험치가 상향됐어요. 그래서 필드 사냥 레벨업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많이 빨라요. 어느 정도로 빠르냐면은 일반 룬스톤이 필드 사냥보다 느린 경우가 있어요. 되게 의외지. 일반 룬스톤이 무조건 빠를 것 같은데 필드 사냥이 일반 룬스톤보다 빠른 경우가 있어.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저랑 동등한 스펙은 돼야 돼. 얘네가 한 방에 나왔을 때 이야기야. 우리들의 매일 루틴은 똑같아요. 룬모험, 넥서스 코인 녹여서 다시 룬스톤 받고 룬모험, 잠잘 때 필드 사냥해서 룬 조각 캐고 합성하고 룬모험. 이게 다란 말이야.
그거 말고는 숙제밖에 없지. 영보스, 거대 보스를 여섯 번씩 돌고 네 번씩 돈다고 했었을 때 경험치를 사십만 얻을 수 있어요. 사십만이면 이십 퍼센트거든요. 희귀 룬스톤으로 치면은 팔십 판을 돌면 이십 퍼센트고요. 전설 룬스톤으로 치면 사십 판에 이십 퍼센트, 일반 룬스톤으로 사백 판에 이십 퍼센트예요. 일반 룬스톤으로 치니까 갑자기 수치가 확 와닿죠. 우리가 일반 룬스톤을 도는 시간이 그랑 무기 같은 경우에는 빨라요. 삼십 초 정도 걸리거든요. 그랑 방어구로 가면은 일 분 가까이 걸려요. 달빛은 둘 다 삼십 초 근처인데 창천하고 디트리아는 대부분 다 사십 초 후반이에요. 창천 무기의 경우는 일 분 정도 걸린다 보면 돼. 일반 룬스톤을 돌았을 때 두 번당 영 점 일 퍼센트야. 두 번당 영 점 일 퍼센트인데 내가 이 분 동안 사냥을 하면은 영 점 일 퍼센트가 올라가요. 넥서스 코인을 직접 녹이는데 여러분들이 한 번 잡는데 삼십 초가 걸리면은 이 분에 영 점 일일 퍼센트가 올라요. 그러니까 룬스톤을 어떤 던전을 또 도냐에 따라서 넥서스 도는 것보다도 느릴 수 있어. 근데 우리는 무기조각 때문에 이건 어차피 돌아야 된단 말이야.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그냥 일반 룬스톤이 효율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여러분들 보고 실감하라고 하는 거니까 그냥 참고만 하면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필드 사냥을 하면서 룬스톤 조각을 캐서 희귀 룬스톤을 도는 게 일반 룬스톤을 무작정 녹이는 것보다 더 좋은 효율이 나온다는 소리잖아. 그래서 렙업이 진짜 영혼까지 급한 분들은 이렇게 필드 사냥을 해서 희귀 룬스톤을 캐는 게 좀 더 레벨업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소리예요. 지금 나 보면은 평타가 크리가 안 뜨면은 첫 방에 한 방이 안 뜨는 애들이 있어요. 어? 크리가 안 뜨면 한 방이 아니잖아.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방어구를 안 올리고 이런 속성 데미지 증가 십오 퍼센트 끼고 때리면 된다니까. 그러면은 저런 애들도 한 방이 어느 순간 날 거예요. 공 퍼센트 올리고 십오 퍼센트 올리고 이거 되게 오래 걸릴 것 같죠? 이거 두 개 다 작업하는데 이 주 안 걸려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끝나. 대신에 골드가 계속 모자랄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루비가 다 골드 사는데 써야 될 거예요. 그렇게 안 하면은 마스터 레벨을 높일 수가 없습니다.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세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어떤 게 더 효율이 좋고 어떤 게 더 빠르고 어떻게 해야지 레벨에 최대한 근접할 수 있고 그거에 대한 방향책을 제시해 준 겁니다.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니까 모든 전제하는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게임한다는 전제하야 게임이 꺼진 순간 마스터 레벨 백은 멀어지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그냥 즐기면서 하세요. 저는 방송하는 사람이고 게임에 열정이 있는 사람이니까 그런 거지. 이 컨텐츠 자체가 한번 도전해봐라. 마스터 레벨 백을 달성하면 이 많은 걸 주겠다. 이런 의미의 컨텐츠거든. 오늘도 시청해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 봐요. 안녕.